자, 현재 대한민국 AI가요, 굉장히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죠. 자, 왜 그럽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독자적인 AI 기술을 확보하지 못하면요, 핵심 기술 그리고 데이터 주권을 외국한테 전부 다 뺏기고 AI 종속국으로 전락하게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돼버릴지도 모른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지금 AI 시장에 진짜 핵심을 놓쳐버리고 지나친다면 아마 평생 후회할지도 모르겠죠. 전 세계가 지금 AI 전쟁에 돌입을 했고 이 거대한 판 속에서 우리 똑똑한 대한민국은 지금 그야말로 국가의 미래가 걸린 운명 갈림길에 서 있는데, 자, AI가요, 이제 단순한 기술을 넘어서 전 세계 각 국가의 그런 경제, 안보, 뭐 산업을 좌지우지하는 정말 핵심 중에 핵심이 돼버렸죠. 누가 이제 AI를 쥐느냐, 이거에 따라서 국가의 위상이 결정되는 시대다, 이거인 거거든요. 강대국들도 지금 뭐 너도 나도 AI 전쟁에 참여를 하고 있고 여기에 막대한 인력과 자본을 쏟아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한민국도 여기서 절대로 뒤처져서는 안 된다. AI 미래 전략관을 신설하고 과기부 장관에 AI 전문가를 앉히고 뭐 말 그대로 여기에다 올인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위기 속에서도 대한민국의 AI 이렇게 경이로운 저력을 보여주는 구원투수가 딱 하고 등장을 했는데, 바로 괴물처럼 등장한 우리가 잊고 있었던 LG의 초거대 AI 모델 LG 엑사원이었습니다. 엑사원은요, 뭐 지금까지 질병 진단 시간이 2주가 걸리는데 이걸 단 1분으로 줄이는 정말 미친 수준의 AI를 발표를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지금 글로벌 메타 라마 AI 모델을 뭐 압도할 정도의 성능을 자랑하면서 일론 머스크도 감탄할 정도라고 합니다. 여기다가 퓨리오사 AI의 국산 NPU, 그러니까 AI 연상 전용 반도체 칩이죠. 이거를 이 레니게이드 구동을 지원해서 이 엔비디아처럼 비싼 칩이 아닌 우리 국산 칩을 사용할 수 있게끔 연동이 되었기 때문에 비용까지 확 하고 낮춰버린다는 거죠. LG 엑사원은요, 지금 AI 시대에 또다시 각광을 받게 되었는데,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 AI의 저력 하나씩 하나씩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저력을 바탕으로 해서 미국이나 뭐 중국 같은 AI 독점에 맞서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기술로 우리만의 AI를 만들겠다, 그야말로 AI 주권을 확보하겠다라는 전쟁인 거죠. 과거에 우리 경부고속도로나 정보고속도로 뭐 이런 것처럼 이번에 AI 프로젝트는 AI 고속도로라는 그런 거대한 타이틀을 받고 수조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투자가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례에 없는 슈퍼사이클의 최대 수혜를 누리게 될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고, 이런 국가적인 프로젝트의 중심에 우리에게 익숙한 IT 공흥들이 있죠. 특히 주목해야 될 기업이 어디죠? 바로 대한민국 IT 산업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네이버가 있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국내 유일의 기술 독립형 거대 언어 모델 하이퍼클로바 X를 자체 개발하면서 처음부터 우리 기술로 개발하는 전략, 이거를 이제 from scratch라고 하는데 이 전략의 선두에 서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는 부분이겠죠. 여기서 이미 2022년부터 다른 기업들하고는 다르게 하이퍼클로바 X라는 걸로 수익을 내고 있을 정도로 기술력에서 굉장히 차이가 나는, 앞서 나가고 있는 상태인 거고, 국내에서 가장 큰 대형 GPU를 보유하고 있기도 하죠. 검색, 클라우드, 로봇, 뭐 자율주행 뭐 이렇게 방대한 AI 생태계를 이미 구축을 해놨고, 정부의 대규모 GPU 조달 운영 사업자로 딱하니 선정이 되면서 국가 인프라의 뭐 핵심축을 담당하는 정부와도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는 기업이다. 이 외에도요, 이렇게 강력한 대기업들로 포함되고 있고 특정 산업에 특화된 그런 vertical AI 전략으로 승부수를 띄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오늘 여러분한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텐데, 여러분 핸드폰 어딨죠? 자, 핸드폰 딱 갖고 계시다가 관심 종목에 담아두셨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매집을 한다면 굉장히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정도로 오늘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응원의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강소기업 한국의 팔란티어 어떤 기업이냐, 바로 코난테크놀로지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 시장에서 굉장히 뜨거웠었는데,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지금 국방, 뭐 공공 분야의 AI 소프트웨어 그리고 데이터 분석하는 뭐 이런 플랫폼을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고, 특히나 여기 국방 AI 분야에 특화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1990년 설립된 코난테크놀로지는 텍스트와 비전 분야 영역에서 내재화해온 AI 검색 기술을 바탕으로 2,900개 프로젝트, 3,400건 이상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신뢰받는 협력 파트너로 성장해왔습니다. 이와 더불어 생성형 AI 시대에 발맞춰 2023년 자체 개발한 독립 언어 모델 코난 LLM을 출시했습니다.
정부나 공공기관, 뭐 국방 분야에서 대규모 프로젝트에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될 거다라는 바람이 아니고 실제 수혜주로 자리를 꽉 짚고 있다라는 거죠.
또한 한국남부발전, 국방부, 인천국제공항공사 등 공공과 민간의 수요는 다양한 현장에 도입되어 고객의 업무 효율을 도왔습니다.
자, 조금 더 보자면 국방 그리고 공공 분야 벌써 9년 넘게 축적된 국방 소프트웨어 노하우, 그리고 자체 거대 언어 모델, 우리가 이걸 이제 LLM이라고 하죠.
코난테크놀로지는 국내 최초의 스마트 모델인 코난 LLM LLM을 해외 선도에 출시했습니다. 코난 SDK, 국방 AI 솔루션, 코난 IDX와 같은 다양한 AI 방법을 제공해 고객에게 엄격한 보호 제공합니다.
이게 굉장히 이쪽에 강점이라는 거예요. 특히나 on-premise 기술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말 그대로 외부 인터넷 연결 없이 자체 서버에 직접 설치해가지고 보안이 강력한 방식이라서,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방 그리고 금융, 공공기관처럼 보안이 생명인 곳들이 있죠.
한편 코난테크놀로지는 국방 AI 사업에서도 진가를 넓히고 있습니다. 지난해 국방 AI 스마트 전력 지원 등 디지털 시스템 개발뿐만 아니라 국군, 공군, 해병대, 국방부 등 보안법 요구되는 국방 프로젝트에서 정부와 국방 분야에 입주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 아주 딱 맞는 기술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한국 안에서 유일한 국방 AI 전문 소프트웨어 업체다. 이쪽으로 자리를 꽉 잡고 있다. 지난 6월에는 경기도하고 131억 원 규모의 AI 플랫폼 구축 사업도 수주를 해내고, 대법원 AI 플랫폼 그리고 뭐 정부와 공공기관 프로젝트 실적이 굉장히 풍부한 기업이다.
코난 LLM은 미국 의 시스템 플랫폼 출시되어 한국을 대표하는 소버린 AI로 평가받습니다. AI 플랫폼과 구축된 국방 AI 사업단입니다. 미국 중심 AX가 범부 디지털 시대의 단지는 대한민국 최초의
이거고, 국산 AI 반도체 회사인 여기 리벨리온이라는 회사 있죠. 퓨리오사처럼 여기도 굉장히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회사인데, 여기하고 이제 기술 시너지를 통해서 소버린 AI 1차 선정에 당당하게 10개 팀에도 이름을 쫙 올렸고, 2차 5개 팀, 5개 팀 선정에서도 유력한 후보로 꼽히고 있다라는 거죠. 업계에서는요, 벌써 이 코난 테크놀로지가 이런 차별화된 강점이 있기 때문에 물론 1위부터 2위까지는 힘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번에 5개 팀을 꼽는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굉장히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기업 굉장히 변수도 있고 리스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를 함에 있어서 이제 주의를 좀 해 주셔야 되는데, 먼저 2025년 7월 16일이었나요? 자, 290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이렇게 발표를 했죠. 유상증자 발표에 임원 7명이 약 7억 원어치의 주식을 매도한 사실이 이렇게 알려지면서 이때부터 투자 심리가 굉장히 크게 위축됐었던 이런 이력이 있고, 아무래도 이쪽이 미래산업이다 보니까 2024년 영업손실 지속이 되면서 자본 잠식 우려가 있었는데 이번에 유상증자가 있었죠. 이게 이제 운용자금을 확보하고 재무구조를 개선하는 그런 것이 아니었나 하는 풀이로 해석이 되고 있고, 다행인 게 뭐냐면 2025년에 1분기 매출이요, 전년 대비 58%나 증가하면서 이제부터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하반기부터 국방 AI 그리고 공공기관 대형 프로젝트 매출이 본격적으로 이제 반영이 될 거고, 이러면 이제 2025년 연간 흑자 전환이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 turnaround가 확실시 되는 종목, 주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전히 글로벌 빅테크와 직접 겨루기에는 당연히 한계가 있고 국내 정책이 뒷받침되지 못한다라면은 살아남기가 힘든 게 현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국내 정책에 대해서 의존도가 높다라는, 어떻게 보면 지금 상황에서 강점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게 따지고 보면요, 약점이 될 수도 있는 위험 요소다. 자, 코난테크놀로지 주가를 좀 보자면 6월 말부터 한 달간 46,500원을 고점으로 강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고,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3만원 초반까지 이렇게 무너져 내렸다가 강하게 단기 반등을 보이기도 했죠. 그런데 이렇게 급변하는 AI 시장, 이런 모든 정보를 분석하고 적절하게 타이밍을 잡는 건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정보가요, 없는 게 아닙니다. 넘쳐납니다. 넘쳐나요. 그런데 이 정보가 우리 진짜 수익으로 이어지는 핵심 정보, 그리고 그 정보를 파악하는 능력, 그에 따른 전략은 소수에게만 수익이 돌아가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히나 이번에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번 소버린 AI 최종 5개 팀 선정 관련해서 누구보다 빠른 실시간 정보, 그리고 그에 따른 매매 전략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 특히나 여기 소버린 AI 주도주가 되어 있는 네이버, 카카오, 코난 테크놀로지처럼 이런 기업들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세력의 수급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투자 타이밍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자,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 우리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남들이 망설일 때 과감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우리 나만의 무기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주식시장 잘 나간다고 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행동하는 자만이 수익을 거둘 수가 있다라는 거고, 자, 그런 분들 제가 우리 실시간 주식 정보방에서 모든 도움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 들어오시면요, 당일 급등주도 보내드리고 뉴스에 휘둘리지 않는 초보자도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단타 매매 기법, 그리고 가짜뉴스 팩트체크, 다음 순환매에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는 그런 차기 주도주 리스트 제가 제깍제깍 보내드리고 있고, 이게요, 결제하고 개인정보 적고 이런 거 전혀 없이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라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언제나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 거니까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들어오시는 게 좋겠죠. 자, 들어오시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010-4833-7782, 010-4833-7782 이 번호로요. 자, 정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자, 어때요? 쉽죠? 문자 한 통 남겨놓으면 실시간 정보방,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라면 누구나 언제나 모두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실시간 정보방에 입장 신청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모든 정보 받아가실 수가 있고, 제가 특별히 바쁘신 분들, 오늘 말씀드렸던 종목 말고도 여러분 고민 중인 종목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 여기 010-4833-7782 이 번호로 여러분 고민 중이신 종목, 그 종목 간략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음 리포트에서, 그리고 실시간 정보방에서 자세하게 다뤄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대로 된 정보, 전략 이거를 갖고 우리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성공 투자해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스마트폰 이후에 차세대 컴퓨팅 플랫폼이 뭐가 될지, 바로 지금 가장 뜨겁게 올라오고 있는 메타의 AI smart glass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안경처럼 딱 써가지고요, 실시간 AI 비서 기능을 스마트폰 필요 없이 이용할 수가 있는 건데, 이 기기들은요 지금 구글이나 애플, 삼성, 메타처럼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아주 사활을 걸고 있는, 여기다가 돈을 어마어마하게 쏟고 있는 미래 시장이죠. 자, 여러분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 어땠습니까? 지금도 스마트폰 없으면 살 수가 없죠. 자, 이런 변화의 물결, 이게 이제 우리 국내 기업들한테도 정말 사상 최대의 기회가 집중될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수혜를 받을 부품들, 반도체 디스플레이도 있고 카메라 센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AR 솔루션, 예전에 메타버스 관련주들 있죠. 이런 것도 이제 이참에 굉장히 큰 수혜를 받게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놓은 기업들, 이 기업들이 다음 10년을 지배하게 될 겁니다. 자, 메타 AI smart glass 관련주, 이 종목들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분석이 담겨있는 리포트, 밀접한 관련이 있는 핵심 기업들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 텐데, 자, 이 요약본을요 제가 선착순 10분께 먼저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이 요약본 먼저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아래 번호로 010-4833-7782 이 번호로요. 자, 암호가 있습니다. 암호. 자, 이 번호로 단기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자, AI smart glass 관련주 요약본 제가 딱 10분께만 보내드리는 걸로 할게요. 아시겠죠? 자, 신청하신 분들은 우리 여기 아래 댓글란에다가 신청했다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